주십시오. 마이크 주십시오.
사랑이 있는 세상 화요일 2부 시작합니다. 박산중 베드로 형제님께 이 곡이 힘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울산 마리아 자매님의 신청곡 최준익 마치모의 하는 일마다 잘 되리라 들을 거고요. 이어서 함께하는 여정 망미성당 늘사랑대학 가족들 만나볼게요.
죄인들의 길에 들지 않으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 사람, 주님의 가르침을 좋아하는 사람, 행복하여라. 악인들의 뜻에 따라 걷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들지 않으며 주님의 가르침을 밤낮으로 되새기며 살아가는 사람, 그는 시냇가에
다른 분들 말씀하실 때 이렇게 그냥 맞다고 이렇게 애드립 하셔도 되고요.
제때에 풍성한 열매를 내며 햇빛이
흥하셔도 됩니다. 한 분 얘기할 때 조용하면 약간 좀 어색할 수 있거든요. 긴장 안 하셨죠, 어머니? <laughs> 웃으시는 화면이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나무와 같아서 하는 일마다 잘 되리라.
지금 화면 나가고 있어요.
저기 RS 자매님 말고는 담당 학년이 따로 없으셔가지고 학생 이야기는 주로 RS 자매님이 해주세요.
아, 그냥 이런 행정이나 학교 전체적인 걸 보시는구나.
네, 네. 그룹으로 너만 하고 저만 한다 돌아보시면서.
RS 자매님은 일반.
악인들의 뜻에 따라 걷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들지 않으며 주님의 가르침을 밤낮으로 되새기며 살아가는 사람, 그는 시냇가에 쉬며 제때에 풍성한 열매를 내며 잎이 시들지 않는 나무와 같아서 하는 일마다 잘 되리라. 악인들은 그렇지 않으니 바람에 흩어지는 겨와 같거나 죄인들은 의인들이 모인 자리에 강히 서지 못하리라. 그 시냇가에 쉬며 제때에 풍성한 열매를 맺으며 잎이 시들지 않는 나무와 같아서 하는 일마다 잘 되리라.
태그 걸고 있어.
잎이 시들지 않는 나무와 같아서 하는 일마다 하는 일마다
태그 안 걸려 있어? 아, 내가 걸었는데.
잘 되리라.
걸렸어?
네.
오케이. 마이크, 아, 뒤에 있습니다.
주십시오.
마이크 주십시오.
주님 안에서 사랑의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시간, 함께하는 여정.
마이크 주십시오.
이번 주 함께하는 여정은 망미성당의 어르신 대학이죠. 늘사랑대학 가족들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분의 손님이 저희 스튜디오에 지금 함께하고 있습니다. 한 분씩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늘사랑 대학 학장 맡고 있는 태한영 세례자 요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부학장을 맡고 있는 김종대 가롤로라고 합니다.
예, 행정처장 박복숙 레지나입니다.
교무차장과 일반 담임을 맡고 있는 조미 아네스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망미성당의 식구들이 늘사랑대학 가족들이 이렇게 함께 했습니다. 태한영 학장님은 저번에 개강 전에 통화했던 기억이 납니다.
예. 예.
<laughs> 잘 지내셨어요?
예, 덕분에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직접 와보시니까 어떠세요?
스튜디오 방문을 하니까 현장에서 그냥 안 보고 할 때보다는 더 떨리네요. 지금.
떨리세요?
예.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자리 함께 하시는 우리 망미성당 늘사랑대학 가족들 떨지 마시라고 메시지로 응원 많이 많이 보내주십시오. 100원의 문자 메시지 샵 2340번으로 기다리겠습니다. 다들 조금 얼어 계신 것 같아요. <laughs> 긴장되는 이 순간에 좀 긴장을 풀어보자는 의미에서 우리 학장님이 늘사랑대학 소개 멋지게 해주실까요?
예, 우리 삼위일체 망미성당 늘사랑대학은 2009년에 개교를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올해로 개교 9주년째.
9주년. 네.
학생 수는 올해 지금 받아보니까 한 70여 명 정도에서 작년도 비슷한 그런 수준입니다. 학생들이 지금 우리 9주년 되다 보니까 9주년째까지 지금 다니는 그런 학생도 계시고 해서 연세들이 꽤 높아요.
오, 네네.
그래서 평균 연령이 지금 높아가지고 한 80세가량에 되는 그런 평균 연령을 지금 지니고 있습니다.
아, 평균 연령이요. 네.
이 학생들은 우리 11명의 우리 교사들이 정말 어머니 모시듯 잘 봉사하고 있습니다. 매주 금요일마다 10시 미사로 시작되는데요. 10시 미사에 우리 학생들이 모두 참여를 해서 미사를 드리고 1교시, 2교시 수업이 2교시로 이루어지는데 주로 보면은 1교시 차에는 강의하는 이런 앉아서 하는 수업들이 많습니다.
네. 네.
우리 이명인 데레사 스님께서 하시는 한 달에 한 번씩 하시는 은빛 여정, 그 다음에 건강, 전래 이런 것들을 위주로 해서 외부 강사라든지 본당에 계시는 강사들이 하는 강의 위주고, 2교시는 몸을 많이 움직이는, 함께 이렇게 행동하고 또 뭐 만들고 하는 레크레이션이라든지 놀이, 그리기, 만들기 이런 것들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오.
그래서 마치고 나면은 진짜 밥을 정말 맛있게 해주시는 우리 어머님들이 함께 식사를 함께 하고 하교를 합니다.
네. 네.
근데 이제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한 달에 한 번 그 동호회가 열립니다.
동호회요.
예, 동호회는 그 웃음 치료, 미술 치료, 라인 댄스 이렇게 세 개 반이 이루어지는데 두 개 반 웃음 치료하고 라인 댄스는 우리 선생님들 가운데서 여기 전문가들이 계셔가지고 하고, 예, 라인 댄스 또 계십니다.
네. 어머. 네. 댄스 전문가가 계세요, 선생님들 중에? 신기하다. 네네.
그리고 미술 치료는 다른 데서 교수님 초빙해서 하고 있습니다.
오, 네.
그리고 생일잔치가 또 두 달에 한 번씩 생일잔치를 넣는데 그것도 마치 할 때마다 어린 아이 같은 마음이 되어가지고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네. 네. 기다려질 것 같네요.
예.
<laughs>
그래서 저희들이 진짜 집에서 한 것 이상으로 아주 참 잘해주고 있습니다.
올해 첫 동호회가 지난주에 있었는데 학생들이 저희들은 밥 먹고 나면 바로 좀 가지 않을까라는 어머님들이 주로 보면 연세가 높아가지고 병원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네.
예,
아무래도 연세가 있으시니까.
그런데 처음 했는데 많은 학생들이 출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즐겁게 하고, 우리 늘사랑 대학 어르신들이 연세는 높지만은 그 연세에 비해서 집중력도 좋고 강의할 때 그 강사들에 대한 리액션 이런 게 아주 좋아가지고 강사들이 굉장히 좋아하고 계십니다.
아주 중요한. <laughs>
그래서 우리 늘사랑 대학의 이름 그대로 그 사랑이 늘 넘치는, 처음 미사 마치고 난 뒤에 들어올 때 우리 선생님들이 전부 다 손을 잡고서 다 맞이를 합니다.
네.
그래서 그때부터 우리 학생들이 기분이 up돼 가지고 아주 즐겁게 하루를 마치고 갑니다.
네. 네.
예.
학생들도 또 선생님들도 사랑이 넘치게 되는 아, 그런 어르신 대학이구나라는 그 그림을 막 머릿속에 그리게 됩니다.
예. 예.
6161번님, 망미성당 학장님과 교사 선생님들 모두 화이팅! 힘내세요. 정말 잘하십니다. <laughs> 뭘 벌써 잘하신다고 <laughs> 메시지 보내주셨고요.
감사합니다.
5849번님, 멋있는 늘사랑대학 학장님과 교수님 모두에게 주님 축복이 함께하길 기도합니다. 해주셨고요. 또 지금 저희가 SNS 사용하시는 분들 위해서 페이스북으로 생중계하고 있는데요. 망미성당 출신의 생활성가 가수인 자매님이죠. 황소리 소피아 자매가 안녕하세요, 화이팅입니다요, 하트하트라고. <laughs> 아, 우리 젊은 청년인데 또 이렇게 응원을 보내주셨고요.
아유, 예.
5392번님은 한 분을 콕 집어서 항상 수고 많으신 노인대학, 특별히 박복숙 레지나 화이팅!
와우.
<laughs> 레지나 자매님 어떠세요? 떨리세요?
아, 이제 지금 괜찮아요.
<laughs> 많이 안정을 <laughs> 찾으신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들의 응원이 이 시간 조금 더 분위기를 <laughs> 부드럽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100원의 문자 샵 2340번으로 기다리고 있어요. 제 옆에 부학장님이신 김종대 가를로 형제님 앉아 계신데 떨리세요?
아니, 괜찮습니다.
괜찮습니까? <laughs> 선생님들 또 이렇게 함께 하면서 즐거워하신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선생님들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늘사랑 학생들은 다 예쁘고 잘생기고 멋진 분들만 모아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하. <laughs> 네.
혹시 학원에 확인하고 싶으시면 직접 한번 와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저희 봉사자분들은 개교 때부터 시작해서 하시는 분도 있고 또 재작년부터 시작해서 하시는 분에서 근속연수가 골고루 잘 이렇게 배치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런데 한 분 한 분들이 거의 다 전문가적인 분들로 잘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음.
특히 우리 그 국가무형문화재 수영야류 전수조교이신 우리 태안령 세례자련 학장님하고 또 시인도 있고 그다음에 웃음치료사, 또 사회복지사, 노인심리 상담사, 라인댄스 전문가, 레크리에이션 전문가, 가톨릭 신학원 출신까지 나름 다 한 역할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분들로 이렇게 다 구성이 되어
네. 아니, 이럴 수가. <laughs> 네.
수영 야류가 바다 말하는 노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